일 단계. 거의 느껴지지도 않는 바람. 이 단계. 삼 단계. 소리만 요란해질 뿐. 머리도 휘날리지 않죠. 예? 머리카락도 휘날리지 않죠. 이런 개스 <laughs> 이거 이것을 빠에 이거 어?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. 요거 쓰세요. 네. 머리 날리잖아. 요거를 그냥, 예, 목에 걸고 다니면서 쓰는 게 이득일 것 같네요. 네. 아유, 묵직, 묵직하기만 하고 이게 목에 이 땀이 찰 것 같아요. 예, 그런 이제 어우, 묵직하기만 합니다. 바람이 약이에요, 약에.